여러분들 뭐 관심도가 있으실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 저는 개혁신당의 최고위원 회의 보면서 와 대박.
<laughs>
진짜 이랬어요. 와 대박. 왜냐하면 자 어떻게 저렇게 공개적인 자리에서 특히나 한 정당의 최고위원들이 저렇게 갈등을 대놓고 표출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혹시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못 보신 분들 있으시면 한번 찾아보세요.
음.
막 그 회의가 시작하기도 전부터 고성이 오가고 소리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허은아 대표는 이준석 의원을 향해서 상황 정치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이기인 최고위원은 지금 이준석 대표하고 결을 같이 하고 있는데 허은아 대표를 향해서 오늘 그 최고회의 자리에서 그랬습니다.
음. 음.
망상도 이 정도면 병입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개혁신당이 뭐 내홍이 정말 구체적으로 만천하에 드러난 상황인데 일단 이슈는 뭔가요, 기자님? 이슈는?
한마디로 이제 그 허은아 대표하고 이준석 의원하고 큰 틀에서는 양측의 갈등이죠.
네.
한마디로 양쪽의 갈등인데, 이 갈등의 표면은 인사입니다. 인사가 뭐냐면 두 가지인데 하나는 김철근 사무총장을 경질한 거고요.
네.
허 대표가. 그다음에 이주영 정책위 의장을 최근에 또 경질한 겁니다. 두 가지인데 이 두 사람은 다 이준석 의원 쪽의 측근이에요. 그리고 지금 알다시피 개혁신당 결국 이준석 당이라는 얘기를 들을 만큼 이준석 의원의 포션이 크죠.
영향력이 제일 크죠.
네, 당연히 이제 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표는 허은아 대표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여기에서 가장 갈등의 이제 그 본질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허은아 대표 입장에서는 자기가 대표이기 때문에 또 그다음에 허은아 대표 입장에서는 본인의 힘과 능력으로 대표가 됐다고 이제 그 판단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원래 지금 제가 취재를 해본 결과는 이준석 대표가 허은아 대표를 이준석 의원이 전당대회에서 허은아 대표를 내심으로는 적극 밀지 않았다.
네. 아, 그래요?
허은아 대표 쪽에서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고 제가 이준석 의원하고 가까운 그러한 또 소식통한테 듣기로도 이준석 대표의 의원의 마음은 뭐 딴 사람한테 있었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네.
어쨌든 간에 뭐 그런 걸 넘어서서 허은아 그 대표가 된 배경은 허은아 대표가 아무래도 바로 직전까지 의원을 했고 나름 그래서 지명도가 있고 그다음에 1인 2표제라는 걸 그때 도입을 했어요.
네.
1인 2표제. 그래서 1인 2표제라는 제도에 좀 어떤 수혜도 있고 이래가지고 허은아 대표가 된 겁니다.
네.
그래서 허은아 대표 입장에서는 이 당이 아무리 이준석 당이라고 하지만 내가 대표고 나도 나의 공간이 있다라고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한 거죠. 그런데 허은아 대표 입장에서 보니까 최고위원회를 열면 구도가 6명 중에 4대 2. 자기는 한 사람밖에 없고 자기 편은 저쪽이 4명인데 이 사람들이 다 자기네들 마음대로 회의를 좌지우지하고 뭐 비공개 회의를 열면은 비공개 회의가 다 무산이 되고 다 무산이 됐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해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도대체 뭐 대표로서 아무것도 못하게 나를 올가맨다. 이렇게 지금 이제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허은아 대표가 이제는 내가 내 어떤 영역을 가져야 되겠다 하다 보니까 이준석 대표 의원의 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김철근 사무총장 당헌당규 위반 혐의.
네.
그다음 두 번째로는 이 같은 최고위원회의를 구성하고 있는 이주영 정책위 의장. 이렇게 해서 경질을 하고 그 자리에 친허인 구선 다선 구의원을 이제 한 분을 모시고 이렇게 됐거든요. 자, 이것을 이준석 의원 입장에서 본다면은 우선 김철근 사무총장 경질부터 말이 안 된다.
네.
둘째로는 그 자를 만한 사유가 되지 않는다.
네.
둘째, 이주영 정책위 의장은 더더욱 말이 안 되는 게 당헌 당규상 이 사람은 자를 수가 없다. 대표 마음대로 못 자른다. 최고위원회에서 다 의결을 거쳐야 된다. 이러는데 일방적으로 잘랐다. 그래서 사실은 김철근 사무총장을 두 달 전에 허은아 대표가 자를 때 벌써 문제가 생겼지만은 그래도 지금 엄중한 탄핵 국면 뭐 이런 거니까 참고 참았는데 이제는 이주영 정책위 의장마저 대놓고 자르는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만행을 저질렀다.
네.
이러한 것이 또 이준석 의원 쪽 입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지금 탄핵 국면에 지금 뭐 민주당 원내 1당, 2당에 서로 싸우고 국가기관들끼리도 서로 싸우고 공수처, 경호처 싸우고 뭐 경찰, 검찰 난리 났고 그다음에 저 뭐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당하고 이런 마당에 뭐 아무리 조그만 당이라지만 그래도 저 뭐냐 의석 3석인 당이 어떻게 이게 저 뭐냐 여기까지 내홍을 하느냐, 이거 당연히 욕먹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들 얘기로는 두 달을 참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주영 정책위 의장까지 경질을 하는 이른바 허은아의 난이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니까 이제 이준석 의원 쪽에서는 도저히 못 참겠다. 국민들 보기에 남사스러워도 이 문제 제기하겠다는 것이고, 반대로 허은아 대표 입장에서는 그동안 대표라고 했지만은 아까 말한 대로 회의만 열고 비공개만 하려고 그래도 몽땅 다 이준석 의원 쪽 사람들이 다 보이코트를 해버려가지고 회의가 제대로 열리지도 못하고 대표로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이게 이준석 의원이 상황 정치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엄청나게 드디어 이제 내용이 폭발한 것인데요. 어제 허은아 대표가 그래서 이제 기자회견까지 하고 이 문제를 제기하니까 지금 뷰가 100만 부 찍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근데 저는 사실 되게 의외였던 지점이 지금 말씀하셨을 때도 조금 놀랐는데 허은아 대표가 당대표 이제 선거 전당대회 나왔을 때 슬로건이 뭐였냐면 대통령을 만들 사람 허은아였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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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사실 저는 아, 이준석 대표가 밀어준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허은아 대표가 국민의힘에서는 비례대표 의원이었는데 그 의원직 어쨌든 한 4개월 정도였나요?
네.
그 4개월 정도지만 그 의원직 던지고 같이 탈당을 했었기 때문에 사실 이준석 대표하고는 뭔가 좀 끈끈함이 있었을 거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준석 대표가 내심 바라는 당대표가 허은아가 아니었다? 요것도 조금 지점이.
저는 좀 놀랐어요.
그때는 그러니까 두 사람의 이해가 일치했기 때문이고요. 왜냐하면 허은아 그때 대표가 이제 의원 생활이 4개월 남았지만 공천 받을 가능성은 제로였거든요. 그땐 친 이준석이었기 때문에 이준석이라는 이름은 국민의힘에서는 지워져야 될 3대가 멸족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허은아 당시 의원은 이준석 대표 체제에서 대변인을 지내고 친 이준석의 대표격인 인물이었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허은아 의원도 공천은 거의 받을 가능성은 제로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마침 윤 대통령에 대한 이제 불만이 이제 폭발을 하고 뭔가 보니까 이제 이른바 천하용인 해가지고 이기인 저 누구죠?
네.
그 천하람 그리고 이준석 그다음에 허은아 해갖고 네 명이 같이 이제 일종의 뭐라 그럴까요?
연대처럼. 네.
반윤 활동을 많이 했잖아요. 반윤 연대. 그래서 나온 거죠. 그래서 나와서 이제 그 당을 새로 만든 거고 그 과정에서 이제 허은아 대표도 아마 그 비례의원직을 포함한 여러 가지를 이제 좀 추진을 했던 것 같은데 결국은 이제 그것은 성립되지 않았고 허은아 그래서 전 당시 의원은 그리고 이제 대표를 이제 했던 것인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서로가 같은 피해를 공유하고 그래서 어떤 싸울 대상이 단일화되어 있을 경우에는 당연히 뭉칩니다. 그건 정치나 뭐 국제 정치나 외교 다 모든 걸 불문하고 똑같은 자연현상인 거예요. 그러나 이제 뭡니까? 나눌 떡이 생기면 떡이 없을 때는 같이 뭉쳐서 떡을 공동의 떡을 만들고 노력합니다. 근데 어쨌든 떡이 생겼어요. 적어도 의석 3석이 생겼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 의석 3석 정말 너무나 그 전체적으로 보면 조그만 당이지만 그래도 당은 당이에요. 원내 당이라는 건 원외하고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지금 예를 들어 새미래 민주당이라고 있어요. 이낙연계가 나와 주축이 된 비명계 정당인데 이분들이 지금 의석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외쳐봤자 굉장히 이제 언론 나오는 빈도가 약해요. 그러나 여기는 어쨌든 간에 지역구 의원도 있고 비례대표 의원도 2명이나 있는 어쨌든 원내 당당한 원내 정당이기 때문에 국가 보조금도 나오고요.
아무도 안 써줘요. 네.
여러 가지로 당연히 떡이 생긴 겁니다. 그 떡이 생기면 어떻게 되느냐? 그 순간부터 이미 그 떡을 또 차지하기 위한 내부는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건 당연한 거고, 둘째로는 그다음에 허은아 대표 입장에서는 당시에 전당대회 나올 때 그 당이 누구 당입니까?
네.
이준석 중심으로 뭉친 당이니까 누가 더 이준석을 밀어줄 만한 사람인가를 갖고 경쟁했기 때문에 그런 슬로건을 쓴 거예요. 지금 민주당에서 다 속으로 어쨌든 간에 겉으로 다 이재명 이재명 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재명이 어쨌든 보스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갖고서 속마음까지 판단하는 거는 저는 지금 친명 의원들이요. 이재명 대표 만약에 2심까지 선거법에서 이제 유죄 나와서 피선거권 박탈 위기에 몰리게 되면은 과연 정말 지금처럼 저렇게 강하게 이재명 대표 으쌰으쌰 할까요? 저는 그것부터 굉장히 의심스럽습니다. 그런 얘기도 있어요. 지난번에 선거법 1심에서 이재명 대표가 유죄 받고 위증교사 이제 선고 앞두고 있는데 그때 누가 봐도 위증교사에서도 이제 상당히 무거운 형이 내릴 것 같다 했잖아요.
네. 그쵸. 네. 네.
이때가 가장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어두운 암흑의 한 주였는데 열흘, 암흑의 열흘.
<laughs> 암흑의 열흘.
The Darkest 10 Days인데 요때 민주당 지도부 핵심 인사가 비명계 대선 주자를 찾아갔다는 얘기겠어요, 밤에. 네.
야.
보험 스윙하려고.
그런 레이더를 또 <laughs> 이 레이더가 또 걸렸다.
네, 네. 근데 그거는 놀랍지도 않은 얘기예요. 다 보험 들어두려고 이재명 대표 잘못하면 이제 낙마할 것 같으면 얼른 지금 그 다음으로 민주당을 떠받들 사람을 찾아가는 게 그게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허은아 대표도 대표 될 때까지는 이준석 미는 거고, 그다음 대표가 되면 어쨌든 간에 당권은 나한테 있는데, 당연히 그럼 자기도 당권 가진 사람으로서 내가 뭐 이준석이 밀어서 됐어? 근데 허은아라는 개인, 나의 지명도와 나의 능력 상당히 그런 걸 갖고 됐기 때문에 나하고 이준석 씨를 협력해가는 건 좋지만은 이준석이 나의 능력으로 내가 대표가 된 영역까지 나를 침범한다? 이거는 용납 못해. 이거는 정치인의 철칙인 겁니다. 네.
맞습니다. 어쨌든 지금 당원 소환제를 주장하면서 이준석 전 대표는 지금 우리 허은아 대표에 대한 글쎄요, 당대표직에서의 사퇴를 지금 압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당원 투표를 하겠다는 거예요.
네.
당원 소환제라는 게 이제 국민 소환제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무슨 시장님 뽑았는데 그 시장님이 어디 가서 이상한 게이트나 하고 이상하게 어디 가서 법카했다고 하고 보니까는 공식 조직은 다 무시하고 이름도 이상한 사람한테 다 실무를 맡기고 해가지고 복마전으로 시청을 운영했다.
네.
그러면 뭐 제가 누구를 어디까지 가상의 인물을 예를 들고 있습니다.
네. 그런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서.
네, 그런 사람이 있었던 거죠.
네.
자, 그래서 그런 사람에 대해서는 주민 소환제 이가 있어요. 뭡니까? 아, 우리가 시장 잘못 뽑은 것 같다. 그래서 다시 한번 투표를 하자.
네.
그래서 뭐 그 투표해 갖고는 일정 퍼센트 이상 나오면 그 시장 아웃. 이게 주민 소환제예요. 여기 똑같이 당원 소환제. 당원들 다 모여가지고 우리가 당대표 잘못 뽑았나 보다. 허은아 대표에 대한 찬반 투표하자.
네.
그래서 반대가 더 많이 나오면 허은아 아웃. 지금 이렇게 이제 하겠다는 그런 의도도 있다. 예, 근데 아직까지 이제 결정된 건 아니죠.
근데
추진 중이라고 나오네요. 네.
누군가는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국민의힘에서 당대표에서 이제 축출당했을 때 이준석 의원이 그때 당시에는 이제 당대표가 그 윤리위 소집해서 그때 이제 축출을 당하는 이제 그 메인 이슈가 됐었는데 그거를 또 한번 해먹기는 조금 그렇고 똑같이 이렇게 할 수는 없고 당원 소환제라고 하는 뭐 아이디어를 하나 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지금 사실 이준석 대표, 이준석 의원 측이 지난 두 달 동안 참고 참은 게 이것 때문입니다.
네. 음.
왜냐하면 자기가 과거에 시어머니한테 구박당하다가 소박 맞은 며느리 비슷하게 그동안 행동을 했잖아요.
그랬죠. 네.
내가 저 당원과 국민의 투표로 당대표에 정당하게 오른 나를 윤석열 대통령이 제왕적인 대통령 권력으로 나를 부당하게 끌어내렸다.
음. 음.
나는 희생자고 피해자다. 이거 아닙니까?
네.
근데 지금 본인도 어쨌든 허은아 대표도 전당대회를 통해서 대표 자리에 얻은 사람인데 자기가 더 당내에서 권력과 지명도가 있다는 이유로 결국은 지금 허은아 대표 끌어내린다라고 한다면, 아니 너는 그럼 윤석열 대통령은 뭐가 달라?
음. 음.
너도 지금 윤석열 욕하지만 욕하면서 배웠네.
음.
이런 소리 듣잖아요.
그쵸.
바로 이 문제 때문에 두 달을 참았다는 거예요.
음.
그런데 김철근 자를 때까지만 해도 참았는데 김철근에 이어 이주영까지 잘라? 이제 더는 못 참겠다.
음.
아유 그냥 국민들 뭐라고 하건 간에 나도 한번 시어머니 돼보자. <laughs> 지금 약간 뭐 이렇게 돼가고 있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저는 이 싸움은 지금 저 뭐냐 국민들 볼 때는 우선 지금 매일매일 지금 원내 1당 2당 싸우는 거 보기도 지겹고, 그다음 국가기관들끼리 싸우는 것도 미치겠고, 그다음에 우리 민생 지금 얼마나 힘듭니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데 지금 콩알만한 당 저것 안에서도 또 우리가 보기엔 이해하기도 힘들고 이해하고 싶지도 않고 보나마나 뭐 그냥 권력 다툼에 불과한 것인데 이걸 가지고는 뭐 내가 올래 네가 올래 국민 여러분 내 소리 들어주세요.
음.
이거 자체를 신경 쓰는 게 싫은 건데 지금 하고 있어요.
음.
민폐입니다. 저는 지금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싸울 거면 지금 국가 보조금은 사양하세요.
음.
국가 보조금이 지금 그런 데 쓰라고 한 거예요?
아. 네. 음음.
그러니까 지금 너무너무 다 그럼 본인들이 뭐라 그래요? 이런 그 구정치인들, 국민의힘 민주당 같은 이런 썩어빠진 기득권 정당들의 그런 야합과 카르텔과 잘못된 그 관행을 모두 격파하기 위해서 젊은 정치인 이준석이 나와서 이름 자체가 개혁신당 아닙니까?
네. 음. 네.
이게 무슨 개혁신당이에요? 이게 무슨 개혁신당이야?
그러니까 하는 짓이 똑같아요.
그저 뭐냐? 응? 하는 짓이 똑같고 어떤 의미에선 젊은 사람들이 이러니까 더 얄밉고 더 실망스럽습니다.
예. 하는 짓 똑같아. 네. 음. 음.
그러니까 뭐 싸울 수 있는데 지금은 때가 아니고 싸우더라도 어디 좀 숨어 들어가서 몰래 저 뭐냐 국민 안 보이게 하루 만에 싸워서 그냥 끝장을 내시라고요.
네.
이거 저 사실 좀 중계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가치가 없어요.
음.
솔직히 말해서.
네. 그러니까 피로도도 너무 많이 올라갔어.
지금 우리 국민들 여기 시청자 여러분 얼마나 피곤하시겠어요. 이런 것까지 들어야 됩니까?
네.
이제 그만하셨으면 합니다. 네.
그만. 네. <laughs> 지금 와 백구라면님께서 개밥신당이다 이런 글도 주셨어요.
아, 딱 맞. 제가 적당한 네이밍이 안 되는데 개밥신당 맞네요, 진짜.
아이고.
네.
개쌈신당 뭐 이런 글도 주셨고 구태신당 이런 글도 주셨습니다.
네, 네, 네.
네, 여러분들의 재치에 언제나 감탄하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